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오늘 가라지 비유는 예수님께서 친히 해석을 해주신, 설명을 부연해 주신 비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분명한 해석과 설명을 예수님께서 해주셨죠. 그런데 이 가라지 비유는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해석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방향이 다소 엉뚱한 대로 흐르는 경향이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 알곡과 가라지 현상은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세상에서 나타나는 일이죠. 세상. 예수님께서 이 세상이 밭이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알곡과 가라지 현상은 세상에서 일어나지는 일인데 우리는 흔히 알곡과 가라지 현상을 교회 안으로 국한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천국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영적 싸움을 해야 하는데 교회 안에서 나랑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가리켜 가라지다 아니다라고 하면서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킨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내 마음에 안 들면 가라지를 정죄해버리거든요. 그런 일들은 교회 역사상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 교회 안에 분명히 가라지가 있을 겁니다. 가라지가 있을 것인데 그것은 좀 더 다른 차원의 문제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가라지 비유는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 교회 안에서 알곡과 가라지를 분별할 수 있을까? 분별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교회 안에서 알곡과 가라지는 우리 눈으로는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회학을 배울 때 목회학을 가르치는 그 선배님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이 목회를 할 때에 교회 안에 딱 봐도 저거는 가라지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항상 알곡으로 가정을 하고 목회를 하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신실하고 너무나 훌륭해 보이는데 나중에 이단으로 가는 그런 사람도 있고, 교회에 아주 문제를 일으키는 고약한 사람처럼 보이는데 나중에 변화받아 교회에 충성된 일꾼들이 되는 경우들이 허다하거든요. 그 교회 안에서 굉장히 유명한 전도자가 하나 있었는데 전도왕으로 한국에 많은 간증도 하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야, 저 사람은 정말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다. 그 교회는 얼마나 좋을까? 저렇게 훌륭한 전도자를 교회의 일꾼으로 데리고 있으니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 그 전도자가 그 전도하는 열심을 가지고 그대로 교회 안에 교인들을 끌어서 신천지를 데리고 갔다 그래요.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 훌륭했지만 결과를 보니까 아, 이상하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을 우리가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주님께서 우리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그 팩트가 있어요. 사실이 하나인데 그 뭐냐면, 우리가 흔히 천국하면 어떤 이미지를 떠오르냐면 근심도 없고 고통도 없고 행복이 가득한 낙원의 이미지를 떠오르지 않습니까? 천국하면 항상 그 환경과 주변 이런 것들을 생각해요. 그래서 내 좋은 환경을 만들면 나는 천국에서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환상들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천국 비유이거든요. 천국 비유인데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마귀가 온통 가라지를 뿌려놓고 곡식들을 괴롭히는 현장이 천국 비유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낙원의 개념의 천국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지는 완성된 천국이고, 오늘 우리가 사는 천국은 환경이 아니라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천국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원수 마귀가 몰래 와서 가라지를 뿌려서 밭도 망가뜨리고 곡식도 괴롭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천국 비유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좋은 환경에서 만약 천국을 찾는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가나안 땅까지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갈 이유가 전혀 없죠. 왜냐하면 가나안 땅보다는 애굽의 환경이 훨씬 더 좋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가라지들이 득실득실거리고 온통 가라지 투성이요 곡식들을 괴롭히는데 그 밭, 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온통 가라지 천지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밭의 주인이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천국을 찾아야만 천국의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그 가라지 비유를 통해 그것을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 하나, 마귀가 가라지를 뿌리고 곡식들을 굉장히 괴롭히고 이 세상을 망가뜨림에도 불구하고 곡식을 괴롭히는 정도이지 곡식을 뽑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괴롭힐 수는 있어도 우리를 파멸을 이끌어가지 못한다. 그 욥의 비유에서도 잘 나타나죠. 아, 욥이 까닭없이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사탄의 질문 앞에 네가 한번 괴롭혀 봐라. 그러나 그 생명은 건들지 말아라라고 생명의 주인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거든요. 마태복음의 비유에 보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다.
하나님이 그 생명의 주인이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그 가라지들이 곡식들을 굉장히 괴롭힐 수는 있어도 우리를 완전히 망하게 하지는 않는다. 우리를 죽고 살리게 하시는 분은 주인이신 하나님의 소관이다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가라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환경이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천국 의미를 차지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밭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가슴에 새겨야 하는 것이고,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 씨 뿌리는 비유와 연관돼서 이 가라지 비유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뿌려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은 사람들을 천국의 아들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실을 맺은 사람들이 천국의 아들들이죠. 그 천국의 아들들이 이제는 또 씨가 되어서 세상에 뿌려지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가라지 비유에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요. 삼십팔 절에 보니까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다. 주님께서 천국의 아들들을 가리켜서 좋은 씨라고 말했어요. 뭐 형편없어 보이고 아, 저렇게 뭐 크리스찬이라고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뭔가 좀 엉성해 보여도 반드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좋은 씨입니다. 그 좋은 씨를 예수님께서 세상에 뿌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 씨들이 세상에 뿌려져서 충실한 곡식으로 자라게 하는 겁니다. 이 교회 안에 씨들이 오글오글 모여 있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만 그 오글오글 모여 있으면 안 되고 그 천국의 아들들, 그 씨들이 세상으로 흩어져서 뿌려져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천국의 아들들을 이 세상에 뿌립니다. 이것이 천국 비유예요. 그 천국의 백성들, 천국의 씨들을 세상에 막 뿌려놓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보면 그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소금이 참으로 훌륭하고 맛을 내는 것인데 그 소금이 소금통 안에만 있으면 의미가 없어요. 그 소금통 안에 있는 소금들이 음식에 뿌려져야 하거든요. 그것처럼 천국의 아들들이 교회 안에 오글오글 모여있으면 안 돼요. 그것이 세상으로 흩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세상으로 파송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천국의 아들들을 지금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뿌려 놓는 것이죠. 그 헬무트 틸리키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자가 있는데 그가 그 유럽 교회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탄식을 하냐면 이 소금이 많은데, 소금이 참 많은데 이 소금이 전부 소금통 안에서 있어서 뿌려지질 않는다. 그것이 문제다라고 하는데 천국의 아들들이 교회 안에서만 있으면 안 되고 세상에 뿌려져야 하는 것이고 그 천국의 아들들의 영향력을 통해서 천국이 확장돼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천국의 아들들이 씨앗이 되어서 세상에 뿌려지는데 그 뿌려질 때에 마귀가 똑같이 가라지를 뿌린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가라지들을 세상에 뿌려서 곡식들을 괴롭히고 곡식들이 자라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가라지를 뿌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곡식들이 자라지 못하게 하도록. 곡식들이 자라야 하는데 자라지 못하게 하는 사명을 가지고 가라지를 뿌렸, 뿌렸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 가라지는 무엇이냐? 누가 뿌렸느냐? 악한 자, 원수, 그리고 원수가 뿌린 그 악한 자의 아들들이 가라지다. 근데 그것은 어디에서 일어나는 현상이냐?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 마귀라고 하는 이 존재는 우리의 원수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명확하게 지, 지, 지적을 해주시죠. 원수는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존재들입니다. 가라지를 뿌려서 우리 신앙을 방해하는 존재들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도 말씀하시죠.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그 목적이 명확해요. 그러므로 귀신과 친해지는 거 좋지 않습니다. 무당 찾아가고 점쟁이 찾아가고, 지금 가라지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님께서 명확하게 사탄이 우리의 원수다, 우리 생명과 우리 신앙을 방해하는 원수다라고 정의를 해주시는데 그 마귀를 자꾸 친숙하게 만들려고 해요. 친숙하게. 우리에게 뭔가 유익을 줄 수 있고 앞날을 내다보고 우리를 상담해 줄 수 있고 뭐 이런 방식으로 자꾸 이끌어간다는 것이죠. 안 됩니다. 마귀랑 친해지면 멸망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라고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곡식의 입장에서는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는 이 가라지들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것을 지금 곡식들이 요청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의 신앙을 훼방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이 가라지들을 주인에게 뽑아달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제발 가라지 좀 뽑아달라고, 힘들어서 못 살겠다고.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참으로 독특합니다. 뜻밖이에요. 뭐라고 말하냐면, 그래 내가 뽑아줄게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버려 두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 그러니까 네가 다칠까 염려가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저는 시골에 살았기 때문에 논농사에 대해서 잘 압니다. 그 논농사를 질 때 그 벼들이 있으면 그 중간중간에 피가 있잖아요. 그래서 피를 뽑아주어야만 벼가 잘 자랍니다. 근데 예수님 피를 뽑지 말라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논농사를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사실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피를 뽑아줘야 벼가 자라거든요. 그런데 벼가 다칠까봐 피를 뽑지 말아라. 그런데 이것을 세상에서 천국의 아들들이 뿌려진 것을 밭이라고 생각하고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그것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논에서는 그 벼들 사이 중간중간 피가 있는 거잖아요. 그냥 뽑으면 되죠.
근데 우리 세상은 온통 피밭에, 온통 가라지에 천국의 아들들, 곡식들이 중간중간 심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라지라고 하는 것의 그 원문은 아주 독보리입니다. 독보리. 생명력이 아주 질긴, 곡식보다도 생명력이 아주 강하게 질긴 독보리들 투성이 속에서 우리의 곡식들이 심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독보리들을 다 뽑으면 곡식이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곡식이 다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가라지를 뽑다가 내게 다칠까 염려가 된다라고 해서 내버려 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를 괴롭히는 이 가라지들, 악한 자들, 빌런들이 없으면 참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제발 저놈 좀 없애달라고. 제발 저놈 좀 죽여달라고. 저놈만 없으면 좋은 세상이 될 것 같다고. 그래서 맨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놈 좀 없애달라고. 주님의 대답은 내버려둬라. 네가 다칠까 걱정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 세상은 가라지 밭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숨겨져 있는 것이죠. 가라지의 생명이 훨씬 더 강하고 가라지의 생명력이 질깁니다. 그래서 가라지를 뽑다가 오히려 우리가 다칠 수 있다고 주님께서 염려를 하는 것이죠. 거짓과 진리가 세상에 같이 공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짓과 진실이 만약 부딪혀서 싸움을 한다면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세상에서는 항상 거짓말이 승리합니다. 진실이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은 거짓 투정의 세상이기 때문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짓은 항상 수십 개의 얼굴을 가지고 막 수시로 변하면서 대적을 하지만 진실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 대 수십 수백 가지 얼굴을 바꾸면서 공격하는 거짓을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마지막 날 주님께서 가라지와 곡식을 구분하는 심판날 외에는 이 세상은 항상 거짓과 불의가 승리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가라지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악하고 악인이 오히려 형통하는 것에 대한 울부짖음은 시편 기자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부르짖고 있습니다. 시편 십이 절 팔 절에 보니까 비열함이, 이 세상이 가라지 밭이기 때문에 비열해요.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아지는 때에 악인들이 처처에 횡행하는도다. 이 현상 때문에 그 시편 기자는 내가 실족할 뻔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 현상들이 사라지질 않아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 날에 결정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가라지 밭 속에서 분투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현상, 우리의 삶인데, 주님께서 강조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가 자라나야 하는 토양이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성장시킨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 북한의 그 주민들을 보면 참 안 됐지 않습니까? 그 이 좋은 세상에서 그 굶주림과 그 억압 속에서 그 한 독재자를 그렇게 신처럼 추앙들고 살아가는 그 눈을 들어서 세상을 좀 바라보면 좀 눈이 뜨일 텐데 하는 안타까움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저 김정은만 싹 뽑아버리면 북한에 해방이 오지 않을까? 북한이 좀 잘 살지 않을까? 그런데요, 김정은 하나 딱 뽑으려면 수십만 수백만 명이 죽습니다. 다쳐요. 그래서 그걸 함부로 못한다는 거죠. 우리는 항상 이 친일파 뭐 이런 것 때 반일 운동 때문에 항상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그 이승만 정권이 왜 친일파를 숙청하지 못했느냐라고 늘 비난을 받고 욕을 먹습니다. 북한 공산주의 차처럼 시스템이 완전히 다른 체제를 한다면 친일파 숙청하기가 쉽습니다. 시스템 자체가 다르니까. 그리고 공산주의 종주국이었던 중국과 소련과 국경을 접하고 있고 다 그것을 공부했던 사람들 얼마든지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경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근데 우리 남한 같은 경우는 전혀 다른 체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선택했거든요. 일본과는 수교가 단절되어 있고 미국과는 이억만이 떨어져 있습니다. 완전히 고립된 상태입니다. 행정, 사법, 입법, 경찰, 교육, 군인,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에서 국가를 운영해 나가야 되는데 그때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일제시대 때 공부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때 공부하고 그때에 수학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쫙 제거해버리면 국가 운영이 되지를 않는 겁니다. 그 모택동의 그 문화혁명 때에 지식인들을 숙청한다고 해가지고 의사들을 굉장히 많이 죽였답니다. 의사들을 죽이고 나니까 아픈데 돌봐줄 의사가 없는 거예요. 수술할 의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간호사들이 막 배를 갈고 수술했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 피해를 누가 받느냐? 인민들이 본 거예요. 그들 나름대로 가라지 뽑겠다고 한 그 숙청 가지 작업이. 그 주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가라지 세상에 우리 천국의 아들들이 씨앗으로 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환경 속에서 우리 주님은 자라게 하세요. 그래서 그 가라지 환경 속에서 우리의 가장 일차적인 사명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 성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모태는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요. 거기서 말씀도 듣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하고 성도들 간의 친교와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자랍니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세상으로 뿌리는 것이죠. 세상에서 뿌릴 때 그 세상은 굉장히 악한 자들의 세상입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의 세상입니다. 근데 그곳에서 우리가 그들과 분투하고 부딪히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세상은 악한 자들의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장성 분량까지 성장시키게 되는 하나의 토양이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그래서 항상 고단하고 피곤합니다. 독보리들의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니 피곤할 수밖에 없죠. 고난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답답하고 짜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섞여 살면서 그들과 더불어 사는 삶을 배워야 하고 그 과정 가운데 우리의 인격과 신앙이 성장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 이렇게 마련해 놓으셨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주님께서 그런 환경을 마련해 놓으시고 그것을 우리를 자라게 하셨으니, 마태 마가복음에 보면은 이 천국 비유에 대해서 똑, 똑같이 우리가 말씀해 주시는데, 사람이 씨를 길가에 뿌린 것 같다. 길에다 씨를 뿌린 것 같은데 저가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는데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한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부대끼며 고난 속에서 분투하며 신경질도 뿌렸다가 실망도 했다가 또는 기뻐도 했다가 그 여러 가지 분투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데 내가 자란 것이죠. 어느 순간 쑥 자라 있는 거예요. 왜 어떻게 자랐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이 밭에서 우리가 심겨진 것이요. 그 가라지 투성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라느냐? 가라지가 투성인, 이 독보리 투성인 밭에서 우리가 어떻게 자라느냐? 그 하박국서의 그 사례를 들어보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이 그것을 탄식했거든요. 눈을 들어봐도 온통 세상의 악천지다. 도대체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람들은 고난만 받고 있고, 신실하게 주님을 섬긴다는 사람들은 욕만 먹고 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죄를 짓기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는, 거리낌이 없는 사람들이 오히려 승승장구하는 세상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라고 하나님 앞에 항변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곳에서, 악인들이 횡행하는 그 곳에서 우리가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우리를 성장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박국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열매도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에 뭐 곡식이 자라지도 않고 아무튼 엉망진창이 되어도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한다. 그것이 밭에 뿌려진 우리 곡식들이 자라는 비결이라고 하는 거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과의 믿음 속에서 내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상황이 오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 거죠.
승질 같아서는 한번 확 뒤집어버리고 싶지만 내가 그리스도의 백성이요 천국의 아들로서 세상에 심겨졌기 때문에 한 번 더 마음을 꺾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우리를 자라게 한다라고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여러 가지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내가 견디고 참으면서 손해보고 믿음의 삶을 붙잡으면 세상 사람들이 하, 정말 저 사람 너무 훌륭하구나. 저 반드시 화를 내야 되는데 참 착하게 잘도 견디네라고 칭찬해 줄까? 전혀 칭찬해 주지 않습니다. 저 등신이라고 욕합니다. 세상은 그래요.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참고 손해를 보면 사람들이 아 역시 훌륭해라고 칭찬해 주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봉 잡았다고 얘기합니다. 봉 잡았다고. 우리가 저는 그 교통사고 같은 거 가끔 가다가 이렇게 막 그 가벼운 접촉사고 나잖아요. 접촉사고 나면 저는 웬만하면 에이, 그냥 지나가는데 이런 기대를 갖고 있거든요. 나도 봐줬으니까 이 정도의 가벼운 접촉사고 나가 내가 그냥 지나, 지나쳤으니까 내가 혹시 내가 실수로 다른 사람의 차를 약간 기스냈을 때 저 사람도 좀 봐줬으면 좋겠다 하는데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 엄청나게 물어줘요. 엄청나게 물어줘요. 내가 그 그냥 지나가게 하면 그 사람들이 고맙습니다라고 가지만 속으로 뭐라고 그러냐? 봉 잡았다라고 합니다. 저를 등신이라고 욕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처한 환경이요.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뿌려놓으시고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믿음으로 천국의 아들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삶을 분투하며 살아갈 때에 세상에서 우리가 반드시 손해보는 것 같아 보입니다. 아, 손해죠. 억울하죠. 그런데 그 끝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하는 것이죠. 결산할 때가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추수할 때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추수할 것이 굉장히 세월이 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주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추수하는 기간이 짧지 않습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추수할 날이 온다. 추수할 날의 결말은 가라지는 묶어서 불에 태울 것이요, 곡식은 내 곡식단 창고에 모아드릴 것이다. 그 결산할 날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사는 것입니다. 잠언에 보면 이놈의 세상은 우리가 이렇게 손해보고 사는데 한번 칭찬받지도 못하고 바보 취급당하고 악인들은 저렇게 악을 골고루 짓는데도 불구하고 잘 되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해주고 있느냐. 너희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저희는 망하겠지만 너희는 정령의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인은 형통하든지 말든지 그대로 내버려둬. 너의 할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는 것이죠. 그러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일 장에 보니까 눈이 높은 것, 그 여자들 눈 높은 거 좋은 거 아니에요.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의 형통은 그 자체가 죄라는 것만. 죄. 악인이 형통하는 게 우리는 부럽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말할 때 악인의 형통은 그 자체가 죄를 쌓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 전혀 부러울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악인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보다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리고 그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그 카센터를 갔는데 그 카센터에 그 예전에 똥개 많이 키웠잖아요. 그, 그 키워가지고 잡아먹고 그랬다고. 옛날에, 옛날이니까 지금은 그거 못하지만 옛날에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걔 강아지인데 얼마나 잘 먹었는지 아주 그냥 살이 포동포동 쪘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있던 그 손님 하나가 아니 저놈은 도대체 뭘 먹었길래 저렇게 살이 포송포송 쪘냐고 그랬더니 카센터 주인이 아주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놈은 먹고 크는 게 일이야. <laughs> 그놈은 먹고 크는 게 일이야. 악인은 먹고 크는 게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장성 분량까지 크는 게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우리를 성장시키는 요인이 교회 안에도 있고 세상 안에도 있습니다. 그 세상 안에 이것 때문에 약간 시험에 들 때도 있습니다만은 우리의 약함, 가난, 어쩌면 질병, 아니면 부요로 살든지 그 모든 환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기 위한 토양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자라나야 합니다. 원망과 불평하지 말고. 화가 나죠. 화가 나죠. 그러나 그 화나게 하는 그 빌런들, 악한 자들을 보지 말고 그곳에서 나를 심어놓으신 하나님을 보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밭의 주인은 너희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으로 산다라고 성경이 표현을 합니다. 그 믿음으로 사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